안녕 얘들아. 오늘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에 해당하는 요 교과서 문제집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2반, 3반은 외우는 것도 거의 많이 외웠는데 1반, 4반은 학교에 오면 평행사변형의 조건 요 5개를 외워보도록 하고 오늘은 문제를 풀겠습니다. 듣고 문제를 풀고 이거 이거 사진 찍어라 하면 그 부분 사진 찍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1번 문제는 우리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2번 문제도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할 필요 없어요. 3번 문제입니다. 요거부터 이제 풀어가지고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됩니다. 3번. 다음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인 이유를 각각 설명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1번은 봤더니 어떤 이유? 평행사변형인 이유라고 말하면 요 5가지 중에서 하나 말해주면 돼요. 1번. 대각의 크기가 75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각의 크기를 구해봐야 돼요. 360도에서 요 세 개의 각을 다 빼보세요. 그러면 요거 105도 나오지? 보자. 360도에서 75도를 두 개 빼면 150도. 그러면 몇 도 남아? 210도 남아. 그지? 210도인데 그거의 반이지 이게. 그러면 여기도 105도겠네. 아, 그렇다면 1번 사각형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기 때문이라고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요렇게만 쓰면 안 돼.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기 때문이라고 답을 써줘야 됩니다. 교과서에다 그대로 쓰면 돼요. 2번 보니까 두 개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고 있어요. 길이 3, 3, 5, 5. 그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기 때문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3번. 대변의 길이가 한 쌍 길이가 똑같아. 그리고 65도, 65도는 알고 봤더니 그게 엇각인데 각의 크기 똑같으니까 이 변이랑 이 변이 평행하다는 얘기지. 그러면 요거 평행사변형 맞네. 이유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기 때문. 그렇죠?
그 다음 넘어갑니다. 4번 평행사변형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사각형 ABCD가 되고 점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이다 라고 했어요. 요거는 별도의 종이가 필요할 것 같아서 별도 종이를 하나 갖고 와 보겠습니다. 1번은 일단 평행사변형인지 아닌지 봐야 되는데, 여기다 합시다. 사각형 ABCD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꼭지점 이름 적어주고 1번 봅시다. AB랑 DC. AB랑 DC랑 평행이 돼. 그리고 AB랑 DC는 4cm야. AB랑 DC는 길이가 같아. 똑같이 4cm. 그러면 이것은 평행사변형이다 아니다. 이거 맞죠? 평행사변형인 이유가 뭡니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이유를 써주세요. 이유를 써주던가 아니면 그림을 그리던가. 이거는 1번 그림, 그죠? 그림을 그리던가 이유를 써줍니다. 이유를 쓸 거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기 때문 이렇게 써주면 돼요. 2번, 3번, 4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2번, 3번, 4번 봅시다. 2번을 위한 그림을 하나 또 그릴 거예요. A, B, C, D 꼭지점 똑같이 쓰고 O는 뭐냐 하면 대각선의 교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대각선을 그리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O다. OA, OB, OC, OD 길이가 전부 다 똑같대. 요 길이가 다 똑같대. 그러면 이거 평행사변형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왜냐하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고 있지. 요 길이가 똑같고 요 길이가 똑같지? 그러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맞다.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기도 하고 사실은 직사각형도 되죠. 직사각형이죠. 이렇게 했을 때 대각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교점으로부터 요 길이가 전부 다 똑같이 돼요. 직사각형은. 다음 시간에 공부할 거예요. 요거는 어쨌든 평행사변형이 맞다. 그 다음 3번입니다. 3번을 위한 그림을 그려볼게요.
3번은 그림 안 그려봐도 될 것 같아. 왜냐하면 A랑 C는 마주보는 각이 맞아. 같아. A, B, C, D. 그러면 여기가 110도고 각 C도 110도야. 각 D가 70도입니다. 110도, 110도. 합하면 몇 도? 220도. 360도에서 220도를 빼면 몇 도 나와? 140도 나오지? 그런데 여기가 70도면 아, 여기 당연히 70도겠다. 그러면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기 때문에 3번이 평행사변형이 맞다. 그 다음 4번입니다. 4번은 여기에다 한번 그려볼까요? 4번을 위한 그림입니다. A, B, C, D. AB 길이가 BC 길이랑 똑같아. AB랑 BC랑 똑같다. 그리고 CD, DA. CD가 DA랑 또 똑같아. 요렇게 요런 조건이라면 평행사변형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그죠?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5개 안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해서 평행사변형이 되지 않지. 그리고 요거는 내가 처음부터 평행사변형으로 그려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사실은 이렇게 두 개 길이가 같고 두 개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라면 이런 사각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이거는 절대로 평행사변형 아니네요. 그래서 4번은 평행사변형이 아니다. 3번, 4번 요만큼. 그죠? 3번, 4번 요만큼 딱 사진 찍어서 보내고요. 그 다음 5번입니다. 5번도 이유를 적고 사진 찍어서 보내기 바랍니다. 공책에다 답을 써도 되고요. 5번. 오른쪽 그림처럼 평행사변형 A, B, C, D가 있는데 두 변 요거하고 요거의 중점을 M, N이라고 할 때 색칠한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인 것을 설명해라. 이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몇 번일까요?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몇 번이지? 1, 2, 3, 4, 5번 이렇게 하면 5번이죠? 5번. 왜냐하면 AB 길이와 CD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으니까 그거의 반절 AM 길이나 그거의 반절 NC 길이가 똑같다. 그러면 마주보는 요 분홍색 사각형 마주보는 그 대변의 길이가 똑같으면서 처음부터 요거는 평행이니까 평행이다. 그래서 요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써주기 바랍니다. AM의 길이와 NC의 길이가 같고, 이렇게, 그치? AM의 길이와 NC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AM과 NC가 평행이니까 평행사변형이다. 요게 이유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문제 3번, 4번 사진 찍어 보내고, 문제 5번 또 5번 생략하자. 문제 3번, 4번만 사진 찍어 보내고요. 스스로 해결하기 다음 영상은 안 봐도 되는데 풀어서 보냅니다. 책에다가 깔끔하게 풀어서 사진 찍어서 보내도록 합니다. 오늘 사진 두 컷이야. 요 다음 영상은 안 봐도 돼요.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